백성의 지도자들을 소집해서 이제 왕위를 계승하고 인생의 숙원 사업이었던 성전 건축의 설계도를 솔로몬에게 공식적으로 전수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사실 다윗은 이 죽음을 앞둔 노구였지만은 오늘 2절에 보면 그런 침대에 누워있지 아니하고 일어서서 그 모든 사람들 앞에 섰다라고 말해요. 그런 자신이 직접 성전을 짓지 못하는 아쉬움에 머물지 아니하고 다음 세대가 그 일을 완수할 수 있도록 모든 준비를 완벽하게 마치고 설계도까지 그는 받아서 그리고 그것을 바로 아들에게 넘겨주는 그런 마지막까지, 죽을 때까지 그는 하나님 앞에 귀히 쓰임받은 인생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은 쓸데가 없다, 쓰임받지 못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일찌감치 마음으로 모든 일을 놓아버리고 그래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쉽게 노화가 이루어지는 걸 봅니다마는 오늘 이 다윗은 그렇지 않았어요. 마지막까지 죽을 때까지 그는 자기에게 주어진 그 일을 귀하게 감당했는데 이것은 하나님이 그를 써주었기 때문에 가능했다 하는 거죠. 우리가 약을 먹어서 보약을 먹어서 건강을 유지하는 건 한계가 있고 하나님이 우리 생명을 주셔야 되듯이 건강을 주셔야 되듯이 오늘 이 다윗은 그런 하나님의 손에 귀하게 쓰임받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오늘 본문에서 보면 이 솔로몬도 바로 그의 아들이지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인생으로 바로 이제 대를 이어서 지금 귀한 하나님 성전을 건축하는 일에 이제 쓰임을 받는 그 모습이 여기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 교훈을 얻어야 될 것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인생은 어떤 사람일까? 하나님의 선택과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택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마지막까지 쓰임을 받습니다. 이것이 1절부터 10절까지 나와 있는데 3절부터 6절까지 있는 말씀을 보면 이런 기록이 나와요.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그럽니다. 솔로몬을 부르고 또 많은 이제 그 백성들의 그 지도자들을 소집해 가지고 그들에게 공식적으로 이제 외칩니다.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전쟁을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해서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고 했다.
사실 내가 건축하고 싶었지만 하나님은 나를 건축하는 일에는 손을 떼라고 했다라고 그는 공식적으로 사람들 앞에 선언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나를 이스라엘로 왕을 삼아주신 데 대한 그 내력을 그는 4절을 통해서 말하죠. 또 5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내게 여러 아들을 주셨는데 그 아들 중에 솔로몬을 택했다. 이제 그 말까지 그는 해요. 왜 아들이 아들인데 그걸 왜 솔로몬을 주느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기 때문에 이건 하나님의 선택이다. 나를 이렇게 성전을 짓지 못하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주권이고 하나님 마음이고, 또 솔로몬을 여러 아들 중에 선택한 것도 하나님의 선택, 주권이다. 이것도 우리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택하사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선택했다. 그러면서 내게 말하기를 내 아들 솔로몬 그가 내 성전을 건축할 것이다. 이렇게 분명히 하나님의 성전은 솔로몬을 통해서 받으시겠다고 말씀하셨다라고 합니다. 그래야 그 지도자들이 불평이 없잖아요. 사람들마다 왕좌의 줄을 대는 사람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왜 솔로몬에게만 이렇게 하고서 또 마음을 달리 가질 수 있으니까 다윗이 아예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선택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순종해야 된다 하는 것을 강력하게 지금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오늘 9절과 10절에 있는 말씀을 가보면 내 아들 솔로몬아, 이제는 솔로몬에게 이야기를 해요. 지금까지는 그 모든 지도자들 불러놓고 거기서 얘기하는데 거기 솔로몬도 있거든요. 이 솔로몬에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에게도 하나님의 선택과 주권이니까 이건 너희가 순종해야 된다, 인정해야 된다 하는 걸 말하고, 또 이 솔로몬 아들에게도 자기 대를 이어서 지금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이 솔로몬에게도 말합니다. 너는 네 아버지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 기쁜 뜻으로 섬겨라. 그러니까 네가 생각지 않은 지금 하나님의 성전을 짓게 될 터인데 그것을 어떤 마음으로? 온전한 마음으로. 그러니까 마음을 다하라 그 말이에요. 온전한 마음은 마음을 이리저리 반 나누지 말고 오로지 그 일에 올인을 해라. 온 정성을 바쳐라. 그리고 기쁜 뜻으로 섬겨라. 힘든 일도 있을 거다. 여러분, 성전이 하루아침에 짓는 것도 아니고 세월이 오래 걸릴 테고 수많은 사람이 동원될 테고 그러면 자원도 많이 이제 들어갈 텐데 이런저런 이야기가 왜 안 나오겠어요? 불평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왜 이런 걸 해야 되느냐 하는 사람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나 그 말을 들을지라도 네가 힘들지라도 기쁜 뜻으로 섬겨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만일 그를 찾으면, 네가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은 그때마다 만나줄 것이고, 그러나 네가 하나님 버리면 하나님도 너를 영원히 버리리라. 이렇게 아주 엄하게 지금 명령하네. 네가 하고 싶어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의 선택이다. 형제가 여럿이 있지만 하나님이 너를 선택해서 이 성전 짓기를 바라니까 순종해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너는 삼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택하여 성전의 건물을 건축하게 하였으니 힘써 행할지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서, 바로 사랑을 다해서 그 일을 행해라. 이렇게 말씀을 해 주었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은 이렇게 하나님의 선택과 주권을 인정해야 돼요. 내가 힘들어도 왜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을 힘든 일을 시켜, 이렇게 말하지 말고, 새 여러분 각자에게 이런저런 일이 맡겨질 때는 아, 이건 하나님의 선택이구나. 이 하나님의 이건 주권이니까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고 순종해야 하나님이 다윗처럼 솔로몬처럼 귀하게 쓰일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구체적인 설계도를 전수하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인생을 보면 특징이 뭐냐? 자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설계도를 이어주는, 전수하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된다 하는 거죠. 이것이 11절부터 19절까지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자, 11절에 봅니다. 다윗의 성전의 복도, 그 집들과 그 곡간, 다락, 고글방. 여러분 보세요. 아주 세세하게, 하나님은요 그냥 대충 이렇게 안 해요. 아주 세세하게 속죄소의 설계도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주었다고 그랬죠. 자, 다윗이 지금 준 겁니다. 예, 그려가지고 준 거예요. 이렇게 건물을 짓고 여기는 복도다, 여기는 이 방들이 있다, 곳간 다락방이다, 뭐 골방이다, 속죄소, 그걸 다 그린 설계도를 주었습니다. 이것만 준 게 아니에요. 성물 곳간의 설계도도 또 12절에 보면 주었어요. 응? 성전의 뜰, 모든 사면의 모든 방, 이런 것도 설계도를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하나님이 내가 하고 싶었는데 하나님은 다시 말하지만 나는 피를 많이 흘려서 하나님이 나에게는 이 기회를 안 줘서 그러니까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게 못하게 했다. 그러면 나는 그저 하나님이 주신 걸 받아서 너에게 전달하는 거니까 너는 이걸 복되게 여겨라 그 말이에요. 나는 이 복을 누리려고 애써도 못 누리는데 하나님은 너를 선택했으니 잘하라는 말을 다시 중간에 넣었어요. 그리고 또 하는 말이 이제 금기구, 은기구 이런 걸 만들 때 모든 무게까지 요거는 몇 그람, 몇 그람 이런 식으로 다 정해서 주었어요. 뭐 등잔대, 여러분 이 지성소 안에 있는 모든 기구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모든 기구들까지 무게까지 이게 얼마나 되느냐. 여러분 생각해봐요. 다윗이 대단한 사람이잖아요. 어떻게 그 무게까지 다 생각을 해가지고 했을까? 이렇게 합니다. 진설병 상을 만들 그 무게, 진설병까지 모든 기구 하나하나 대접 종지까지 다 무게를 정해줬습니다. 또 언약궤 앞에 그룹을 만들어서 날개를 펴서 그 법궤를 이렇게 덮는 그 모습까지도 그려서 그것도 몇 그람 나가는지 다 그런 것까지 그는 아주 자세하게 그것을 기록해 가지고 주었어요. 그러면서 19절에 마지막으로 뭐라고 하느냐. 이 설계도는 내가 그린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려서 나에게 알려주었다. 여러분, 솔로몬이 뭐가 대단해서 어떻게 만져보지도 않고 그람을 몇 그람이라는 거 알겠어요? 하나님이 알려줘. 하나님이 쓰는 사람은요, 이게 하나님이 다 알려줬어요. 이게 영적으로 열려있는 사람을 하나님이 쓴다는 거예요. 어? 하나님이 계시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기록한 게 다윗이에요. 다윗이 딴 사람이 받은 게 다윗이 받은 거예요. 그래서 그러잖아요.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하나님의 손이 내게 임하여 내 손을 붙들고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주셨다 그 말이에요. 아니, 하나님이 직접 손이 나와서 썼겠어요? 그게 아니라 다윗의 손을 붙들고 하나님이 그려줬단 말이에요. 몇 그람이 되는지 이렇게 만들어라 하는 걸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음악의 대가들도 보면요, 크리스천들은 다 영감을 받아서 써요. 근데 그들이 영감을 받아서 막 쓸 때는 자기가 의도하고 쓰는 게 아니라 손이 막 움직인답니다. 영감을 받고 쓸 때는. 그러고 나니까 그게 대작이 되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그를 통해 가지고 이 설계도를 그리게 한 사람이 그게 쓰임받는 사람. 내가 다 계획하고 머리 짜가지고, 여러분 얼마나 머리 짜야 그 그람수를 알겠어요? 전혀 평생에도 모릅니다. 왜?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데 어떻게 알겠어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이에요, 다윗은.
오늘 하나님의 일은 열정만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이라는 설계도를 따라서 살아야 돼요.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잖아요. 이게 설계도란 말이에요. 이대로 우리가 살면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담대하게 순종하라 라고 해서 담대하게 순종해라. 이 일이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조그마한 움막 짓는 것도 힘들 텐데 여호와의 성전을 짓는데 이 설계도를 보면 어마어마한 거예요. 20절 21절에 가봅니다. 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말합니다. 너는 강하고 담대하여 이 일을 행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이 일을 행하다가 놀랄 일이 있어도 놀라지 말라는 거죠. 네가 여호와의 성전 공사의 모든 일을 마치기까지, 보세요. 성전 공사를 마치기까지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하나님이 도와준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안 도우시면요 감당 못해요. 내 힘으로 하려고 그러지 마세요. 금년에도 어떤 일이 주어졌든지 간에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과 함께 의논하고 해야지, 내 힘으로 하려고 그러면요 반드시 마귀가 틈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계시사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 이 말은 하나님이 동역하겠다는 거예요. 네가 시작하면 내가 다 이렇게 뒤에서 후원해 주마, 걱정하지 마라. 그런 말을 솔로몬에게 했어요. 그리고 제사장과 레위 사람, 이건 뭐냐? 모든 사람이 다 준비돼 있어. 걱정하지 마. 기술자도 준비돼 있고 그들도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모든 백성이 지휘관이 내 명령에 따를 거니까. 왜? 하나님이 그 일을 만들어 주시니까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을 줘가지고 협력하게 만들 거니까 너는 저 사람을 쓰고 싶은데 어째 걱정하지 말라는 거죠. 응? 이 일에 필요하면 이리 와서 하세요 하면 그 명령에 순종하니까 걱정하지 말라는. 여러분, 우리 인간의 일은 내가 걱정해야 돼. 근데 하나님의 일은 걱정할 게 없어. 응? 솔직히 인간의 일도 내가 걱정하지만 하나님께 맡기면 수월해. 그런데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을 전적이 의지하면요, 하나님이 이미 다 준비해 놓고 계세요. 오늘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 일할 때는 뭐가 필요하냐? 바로 오늘 이 앞에 있는 말, 강하고 담대함이 필요하다. 금년 한 해 동안 어떤 일을 만날지라도 강하고 담대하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신앙은 나 혼자 잘한다고 잘 믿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 함께 해야 그게 바로 믿는 거고 그게 바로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설계도를 발견해야 돼요. 솔로몬에게는 어떤 설계도? 성전을 짓는 설계도 줬죠. 그러면 오늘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2026년도에 설계도를 주셨어. 어디 안에 있어? 말씀 안에 있단 말이에요. 예? 여러분이 금년에 뽑은 말씀을 잘 읽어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살으라 하는가 그게 나와 있어요. 응? 아, 이거 하나님이 이렇게 살기를 원하시는구나. 그 말씀을 여러분이 마음에 담고, 어떤 분은 그럴 거예요. 이게 뭐 이런 말씀을 주셨을까? 왜? 그 뜻을 모르면은 <laughs> 여러분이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나 그 뜻을 안다면은, 아, 하나님이 이래서 내 생각과 다르게 이렇게 살기를 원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될 겁니다. 여러분, 2026년도에는 정말 이 솔로몬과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마지막까지 귀하게 쓰임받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새해가 들어 벌써 하나님이여 며칠째를 우리가 맞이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도우시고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선택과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주신 구체적인 설계도 말씀을 전수하고 말씀을 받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설계도를 받았는데 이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는 방해꾼도 많을 것이고 어려움도 있을 것이지만 강하고 담대하라 했으니 아버지 안에 강하고 담대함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함을 우리가 깨닫고 정말 연말까지, 연초부터 연말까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나라도 하나님이 동행하사 좋은 나라, 건강한 나라, 바른 나라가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교회와 이 사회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동행하는 그런 사회와 교회가 가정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